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랑 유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옛날 마을로 간 주디 1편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1편 아닙니다. 잘못한 겁니다. 겠습니다. 시작. 오늘 노래공원 간 날이네. 빨리 가야겠어. 보다 보다. 여러분, 지금 나온 얘는 전교 1등입니다. 남자친구 오기로 했는데, 아, 아니지. 놀아야겠다. 무섭다, 덜덜. 물 튀긴다. 히히. 롤러코스터. 롤러코스터다. 으아, 두두두두두. 여긴 그 열차. 열차? 예! 여긴 보트. 오, 완벽하다. 리리? 안녕. 안녕. 메리 안녕. 우와, 메리. 우리 학교 1등이잖아. 안녕. 여기에서 만나네. 오, 리리, 뉴뉴. 너희 둘만 만나네. 친구랑 논 후. 아, 그럼 안녕. 엄마가 오라고 해가지고 바빠. 나도 그래. 안녕, 나도 갈게. 그래, 나도 갈게. 네, 그런데요. 옛날로 돌아간 게 아니고 그냥 놀이공원이었습니다. 그럼 빠빠빠빠. 안녕.